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오브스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55.50원에서 이 단기, 이 과대 낙폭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금일 고가는요, 56.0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전반적인 시황 흐름과 오브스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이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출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입평선 돌파하면서 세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수련은 수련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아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테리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브스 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오브스 코인 제가 과거 이바닷권 구간, 이 구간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이 강력 추천드리면서 이 급등분의 이 절반 라인, 이 절반 라인이 지켜주면서 이 평선이 정별 구면에서 이격도가 이렇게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식으로 추가 상승, 크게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이 급등분의 이 절반 값이죠. 이 미들 라인. 이 미들라인을 지켜주면서 이 평선 역시 5일선 22평선, 장기 2평선, 62평선. 이 정배열에서 이격도가 확장 국면이기 때문에 이 추가상승 충분히 크게 나아줄수 있고요. 정확히 말씀드린대로 이 구간이죠. 이 지지라인을 받아주면서 결국 이 기점으로 급등랠리 지속적으로 나와주었고, 제 채널 영상에서만 이 오브스코인, 수십 번 다뤄드리면서 탑점 모두 적중 드렸습니다. 즉, 오브스 코인으로만 제가 한달 만에 무려 200%, 200% 이상이라는 현물 수익을 만들어 드렸었죠. 현이 오브스 코인, 이런 횡보 구간, 횡보 구간에서 개인 매매하시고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앞전이 고점에서 불나방 매매하시다가 지금까지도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도 속이 많이 타실 텐데요. 이 오브스 코인이 또한번 상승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제 낙폭만 나올 것인지 이 부분 많이들 궁금하시겠죠? 여러분들, 지금 오브스 코인은요, 우리가 또한번 관심 가져볼 위치가 왔습니다. 이 오브스 코인 앞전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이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많이 나와주었고요. 그 이후로는 이렇게 이 박스권 흐름 안에서 여타의 거래량 없이 행보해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런 과대 낙폭이 나왔고, 이 거래량 볼륨 보시면요. 현저하게 작죠. 이 10월부터 시작되었었던 이 박스권, 이 하단 라인이 터치하는 구간 임박했기 때문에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리스크 관리하면서 접근을 한다면요. 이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위치. 니다 현재 이 하단 라인 구간에서 유의미한 지지 라인, 앞전이 상승분의 이 절반 라인, 이 절반 라인이기 때문에 이 기술적 반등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 이 장대 음봉 후에 이런 식으로 이 양봉 이 지지 받아주면서 지켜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구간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이 모닝 스타 패턴이 나와주면서 이 앞전이 음봉의 낙폭분을 상승 장악 나아줄 수 있습니다. 즉, 이 고점에서부터 떨어져 내려오던 이 단기, 이 하락 채널을 돌파하는 흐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바로 아래에는 이 62평선, 이 고개 들어주면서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근 라인은 이 명확하게 이 강한 지지 라인을 형성해 줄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오브스코인 현재 물려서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을 해서 수익화를 만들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절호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브스코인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전 이 고점 라인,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25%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적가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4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 오늘은요. <목소리도> 글로벌, 선물 거래소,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앞전에 하이파이, 룸네트워크, 아쿠코인처럼 이 현물 투자 비중을 가장 크게 잡으시고 이 선물 투자로 소액, 레버리지를 10배 정도만 진입을 하신다면요. 현물 기준 단기 수익을 25%를 챙겨간다고 하면 레버리지가 10배기 때문에 무려 250% 이상이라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이 분산 투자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다만 지금 구간 저는요, 이 오브스코인 무지성 게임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이 세력들의 개미터는 움직임 이런 낙폭에 이 굉장히 크게 손실 보실 수 있고 또 현재 이비트코인의 위치가 이 단기 낙폭 시에는 알트 코인들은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인지하셔야 합니다. 이 오브스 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분으로 숫자 1번 또는 오브스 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오브스 코인의 최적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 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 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코인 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올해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수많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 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 이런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분석종목분석 매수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오브스코인 앞전이 저점 구간에서 제가 추천드리면서 굉장히 큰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코인인데요. 현재 이큰 그림 이 상승 추세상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그런 흐름이고요. 이 거래량 역시 이 횡보 구간에서는요. 점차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눌림 후에 이 다음 임펄스 파동 강한 상승 나아질 수 있는 그런 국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관심을 크게 가져볼 위치라는 것이겠죠. 다만 지금 위치에서는 무지성 개인 매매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깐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